엄마 댁에 들렀다가 냉장고 문을 열었어요. 김치를 꺼내려고. 그런데 냉장고 문 안쪽 메모판에 낡은 노트 한 권이 자석으로 붙어 있는 거예요. 표지가 다 해진 오래된 공책이었죠. 엄마께 물어봤지만 당황하시며 그냥 메모장이라고만 하셨어요. 엄마가 잠깐 화장실에 가신 사이 노트를 펼쳐봤어요. 첫 페이지에 2005년 3월이라고 적혀 있었어요. 제가 결혼한 해. 그리고 제 이름이 적혀 있었죠. 지영이가 좋아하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제육볶음 레시피, 된장찌개 만드는 법, 김치찌개에 참치 꼭 넣기. 엄마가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전부 기록해 놓으신 거였어요. 페이지를 넘겼어요. 지영이 싫어하는 것, 파 생강 많이 넣으면 안 됨, 멀미약 꼭 챙기기, 생리 시작일 체크. 다음 페이지에는 제 남편 이름까지 있었어요. 사위 민수, 매운 거 잘 먹음, 허리 디스크 조심. 엄마는 제 남편의 취향까지 다 기록하고 계셨어요. 페이지를 계속 넘기자 제 아이들 손주들 이름이 나왔어요. 큰 손주 서준이 딸기 알레르기, 우유 못 먹음, 공룡 좋아함. 엄마는 우리 가족 하나하나를 이렇게 세심하게 기억하고 계셨던 거예요. 노트 뒷부분에는 2024년 설날, 서준이 키 5cm 컸음, 옷 110 사이즈. 마지막 페이지, 지난주 날짜가 적혀 있었어요. 지영이 요즘 다크서클 심함, 반찬 더 많이 해줘야겠다. 노트를 들고 엄마께 달려갔어요. 엄마는 쑥스러워하시며 말씀하셨죠. 나이 먹으니까 자꾸 까먹어서 적어둔 거라고. 명절 때마다 꺼내보면서 우리 딸 좋아하는 거 해주려고. 노트를 다시 펼쳐봤어요. 첫 페이지 가장 위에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. 우리 딸 지영이 결혼해서 멀리 가면 자주 못 볼 것 같아서 엄마가 기억하고 싶은 것들을 적어둔다. 언젠가 엄마 기억이 흐릿해져도 이 노트만 보면 우리 딸 가족 잘 챙길 수 있을 거야. 엄마는 항상 너희를 사랑해. 2005년 3월 지영이 결혼식 다음 날 엄마가 그날 엄마를 꼭 껴안고 한참을 울었어요. 집에 돌아와서 저도 노트를 하나 샀어요. 제목은 엄마가 좋아하시는 것들. 이제는 제가 엄마를 기억하고 챙길 차례니까요. 감사합니다.